예, 계속 질문하시죠.
네, 복도 씨씨티비부터 먼저 그럼 재생하고 다시 묻겠습니다. 이십일 시 오십구 분 십사 초 재생하겠습니다. 아까 들어가신 시간이 이십일 시 오십칠 분 뭐 이십 초가량이었고 지금 나오시는 시간이 이십일 시 오십구 분 십사 초입니다. 그래서 대접견실에 들어가시는 사람이 이제 증인 맞으시죠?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냥 그 약 한 이 분 정도 이제 대통령실에 도착해서 집무실에 들어갔다가 이 분 정도로 계신 상황이거든요.
네네.
근데 이때 그러면 그 대통령이랑 대통령 집무실에서 어떤 얘기를 오고 갔던 상황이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때 어떤 얘기가 오고 갔는지 기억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제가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도 이제 저 씨씨티비 보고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가 무슨 얘기를 들었거나 기억이 날 일이 있었으면 당연히 기억이 날 텐데요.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그 지금 그런 정도 제 기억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때 집무실에서 뭐 비상계엄 선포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지 여부도 기억이 지금 안 나시는 겁니까?
들었다면 기억을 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대접견실 이십일 시 오십구 분 이십사 초 재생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집무실에 갔다가 나오셔서 대접견실로 오시는 모습이고 윤석열 대통령하고 김용현 장관도 이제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바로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대통령이 시계를 확인하고 김용현 장관도 뭐 바로 시계를 확인하는 모습인데요. 네, 묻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그 대접견실의 제일 위쪽부터 이상민 장관, 박성재 장관, 정진석 비서실장, 조태용 국정원장, 그리고 제일 안쪽으로 김영호 장관, 그 다음에 피고인, 그리고 조태열 장관이 있었는데 기억이 나십니까?
제가 조태열 장관이 옆자리였던 거하고 그다음에 총리께서 계셨던 거, 네, 그리고 김영호 장관, 이상민 장관, 박성재 장관까지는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러면 그 나항은 생략하겠습니다. 다항은 묻겠습니다. 그 대접견실로 이제 증인이 가서 들어간 직후에 윤석열 대통령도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나오는 모습은 기억이 나십니까?
저 부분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당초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제가 처음에 경찰 제가 조사 받을 때 그때 얘기했던 게 제 첫 번째 기억입니다. 저는 대접견실에 들어가서 누군가가 제가 무슨 일이냐고 그랬더니 누군가가 저한테 계엄을 곧 선포하려고 한다 해서 제가 놀래가지고 그 물어봤더니 이제 그때는 뭐 나중에 좀 제가 기억이 혼재가 됐습니다만은 총리께나 거기 계셨던 분들한테 왜 여기 앉아 계십니까? 반대를 안 하시고 뭐 이런 식의 말씀을 드렸더니 뭐 총리께서 나도 반대를 많이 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럼 들어가 보겠다고 해가지고 들어갔던 뭐 그런 순서로 저는 기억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들어가서 말씀드리고 나온 다음에 그리고 나서 김용현 장관이 뭐 들어왔던 것 같기도 하고 순서가 그러다가 좀 이따가 대통령이 한번 나오셔서 다시 한번 제가 일어서서 말씀을 드렸고 뭐 그런 과정에서 그러다가 대통령께서 나가셨다는 정도로만 큰 틀에서 생각을 했는데 씨씨티비를 보니까 너무 많이 달라가지고요. 진짜 제가 좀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네.
네, 팔에 라항만 같이 묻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이제 대통령이 나와서 시계를 보고 김용현 장관도 바로 뒤를 이어서 시계를 쳐다보고 원래는 이제 이십이 시경을 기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럼 이십이 시가 되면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다든지 아니면 예정 시간보다 지금 늦어지고 있다, 뭐 열한 명만 모이면 바로 하자 이런 얘기가 오고 가는 상황은 아니었습니까?
네, 저는 뭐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람들을 불렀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고 뭐 이런 정도의 분위기는 이해를 했는데 그 뭐 몇 명을 부르려고 했고 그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라든지 하는 부분들은 사실 저 당시에는 전혀 인지를 못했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잠깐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증인은 언제 어떻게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접견실에서 제가 물어봤더니 누군가가 저한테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합니다. 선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놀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아마 제 생각으로는 조태열 장관이었던 것 같습니다. 옆자리였기 때문에요. 네, 그런데 그때 제가 처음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대접견실 씨씨티비 이십이 시 공공 분 삼십 초 부분 재생하겠습니다. 이제 증인 오시고 피고인이 지금 대접견실, 아니, 저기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가거든요.
네네.
오시고 난 이후인데 이때 왜 피고인이 대접견실로 들어가시는지, 들어갔는지는 기억이 나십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부분들이 세밀하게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요. 네.
네, 이십이 시 삼 분 사십 초 재생하겠습니다. 이때 그러면 이제 증인이 뭔가 이제 말씀을 좀 많이 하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이제 손짓도 좀 하시고
네.
그리고 이제 송미령 장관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네, 묻겠습니다. 요때 이렇게, 이때 이렇게 증인께서 이렇게 손짓까지 막 하면서 말씀을 하실 정도였으면 상황이 좀 기억날 것 같은데 이때는 어떤 얘기를 하-, 주로 하셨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글쎄요, 그러니까 뭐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했다고 증인들께서 이제 증언을 해주시는 걸 제가 들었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전날 이제 뭐 누구나 그랬겠습니다만 저 참석하신 분들이 전 좀 늦게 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 내지는 뭐 누가 알았느냐, 왜 여기 앉아 계시냐, 우리도 말려야 되지 않느냐, 뭐 라는 취지의 생각을 갖고 그 여-, 거기 계셨던 분들한테 다 한 말씀씩 드렸다고 그럴-, 그럴까요? 뭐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계속 뭐 좀 쓴소리를 하기도 하고 다그치기도 하고 했던 거를 매 순간 좀 제가 제 나름대로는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송미령 장관 들어오신 거는 기억나십니까?
송 장관이 들어온 건 기억이 안 나고요. 송 장관이 제 앞에 있었던 건 기억납니다. 네.
네, 십삼 항 묻겠습니다.
그 증인이 대접견실에 이제 도착했을 때 바로 조태열 장관으로부터 비상계엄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이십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증인 입장에서는 사유를 모르고 왔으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왜 여기 계시냐? 저는 사실은 그게 모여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뭐 그렇기 때문에 왜 이렇게 모여 계신지를 몰라서요. 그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렇게 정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접견실에 도착한 즈음에 하자마자 뭐 거의 확인을 해보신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대접해서 들어오면서 제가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조태열 장관으로부터 들-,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예, 계속 질문하시죠.
네, 씨씨티비 이십이 시 사 분 오십오 초경 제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대통령하고 피고인하고 같이 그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뭔가 그 국-, 대접견실에 있는 국무위원들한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김용현 장관이 대접견실 주출입문으로 들어오고 서류 봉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통령이 김용현 장관이 있는 주출입문을 통해서 나가려고 하다가 이제 나가는 것을 만류하니까 다시 돌아오는 장면이고, 그때 증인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이제 조태열 장관도 같이 일어나서 어, 대통령에게 뭔가 말씀을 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네, 십삼 항 묻겠습니다. 이때 그러면 그 집무실에서 윤석열 대통령하고 피고인이 이제 대접견실로 나왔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대접견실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하는 모습을 보셨잖아요.
네, 네.
그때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말을 했는지는 기억이 나십니까?
저 부분은 뭐 전혀 기억은 안 나고요.
네.
저는 사실은 나중에 제가 이제 재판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뭐 선포를 하시려고 나가는 순간이었다는 걸 제가 사후적으로는 알게 됐는데, 저 당시에는 그 계엄을 지금 뭐 선포를 당장 할 거다 이런 생각은 한 적은 그 당시 생각을 인지를 못했고요. 대통령이 나오셔가지고 뭐 하여튼 왜 사람들이 좀 기다리는 것 같고 더 예, 뭐 얘기를 듣자 뭐 이런 취지인 것 같다고 전 생각이 들어서 있는데, 전 처음에 이제 비상계엄이라는 얘기를 듣고 뭐 다 마찬가지시겠지만 충격받고 이게 어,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있는데 대통령께서 나오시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요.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대통령은 나오셔서 그때 제가 좀 벌떡 일어나서 일단은 안 된다. 이거는 뭐 대통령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 뭐 다시 생각해 달라는 취지의 얘기를 했더니 조태열 장관이 따라서 일어나더라고요. 그, 기, 그 장면이 기억이 나고, 그때 박성재 장관이 제가 아마 어디선가 진술한 것 같은데 뭐 경제하고 외교는 걱정이 많은가 봅니다 라는 얘기를 했던 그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저기 구체적으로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그러니까 무슨 취지로 말씀하셨다고 하셨는데, 예.
제가요. 그때 짧은 상황이라서 제가 그냥 대통령님 절대로 뭐 계엄은 안 됩니다. 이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정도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 뭐 그런 그런 얘기, 그 워딩은 쓴 것 같습니다. 네.
그 조태열 장관은 뭐라고 했습니까?
그 재고해 주십시오. 뭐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 옆에 있었기 때문에.
네, 그랬을 때 윤석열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그 저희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특별히 반응은 안 하셨던 걸로 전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박성재 장관이 옆에 서서 그런 말씀을 그 경제하고 외교가 걱정이 많은가 봅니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분명히 기억이 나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이제 저는 당시 생각이 좀 말씀드린 게 부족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 저 아마 다음 장면이 보니까 대통령께서 들어가실 때 따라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제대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질문하시죠.
네.